자, 월드스타 이디스입니다. 하하하하 하고 이모티콘 넣고, 예, 이모티콘 전송. 예. 자, 답장이 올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예. 본 적 없으시다고. 캬, 예전에 했는데. 맞아, 맞아. 덕배도 생각보다 잘생겼어. 근데 너무 카리스마 있게 생겨가지고 솔직히 면전했다 대고 멘트하면은, 아, 내가 말 대꾸 못할 것 같아. 어. 사진 공개하기가 겁나네요. 아, 저한테만 공개하는 건 괜찮아요, 상태형님. 네. 네, 네, 미련해요. 그러니까 덕배 씨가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내가 지금 중학교, 예, 약간 무리수지. 예. 왔다 왔다. 일산 손나은이가 드디어 왔어. 야, 계속 개무시를 하다가 일산 손나은이가 드디어 답장이 왔어. 예. 자, 드디어 답장이 왔어. 잠깐만 이거 줄이고. 예. 봐봐, 봐봐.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왔어요. 예. 챗만 보고 진실을 알 수 있을까요? 글쎄요, 저는 모르겠어요. 예. 오, 이러네요. 예. 왜 무시했어요? 유유유 이러고, 이모티콘. 예. 눈물 흘리는 거 있나? 아, 여기 있다, 이거 있다. 이게 뭐 눈물 흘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냈어요. 예. 그분 방송 좀 보고 지금 들어오시라고 하셔요. 아, 이분이요? 정아리 벙아. <laughs> 아이, 우리, 아, 덕배 씨한테 미안한데 조금. 네. 아, 죄송해요. 예. 아, 네요. 전줄. 아, 네, 네, 이러시네. 아니에요. 전줄 몰랐죠. 이렇게 보냈어요. 벙어리 죄송한데 여러분들 채팅창 확인을 못했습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상태형님. 네. 아, 예, 아, 상태형님이요. 예, 고정 매니저 해드릴게요. 예. 상태형님도 제가 고정 매니저 했었다가, 예, 어, 풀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풀어드린 적이 있거든요. 상태형님, 예, 오늘 방송 끝나는 대로, 예, 고정 매니저 해드릴게요. 물론 제가 건망증이 심해서 뭐 못할 수도 있지만, 아이, 해야죠. 예. 뭐야, 답장이 없어. 아니에요, 전줄 몰랐죠 이랬는데 답장이 없어. 이게 끝이야? 중일 거야. 어. 네, 아무래도 이디스 하트님이 좀 어리셔서 도와드려야겠네요. 예, 고마워요, 상태형님. 아니에요, 예. 근데, 야, 이게 다야. 근데 도단 리더님 어서 오시고요, 예. 이거, 아, 물어볼까? 근데 들어올 수 있냐고? 야, 근데 솔직히 손나은 씨 타자 치기가 좀 힘드네요. 조금 그냥 들어오셔요. 예. 네, 호크 이러시나. 호크가 뭐예요? 호크가 뭐지?
자, 여기서 또 이모티콘 또 넣어야지. 이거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오게이 아닌가요? 오게이? 아, 오게이. 히히 이러시네요. <laughs> 이제 그만 쓰고, 예. 기다려봐야지 뭐, 예. 야.